계단. 칠십 년이 몇 년 지난, 한, 한 삼 년 지났나요? 출산으로부터? 넌 또 뭐가 필요하니? 이건 뭐야? 어, 처음엔 육십 년이었으니까, 그쵸? 처음 시작으로부터는 십 년 지났고. 와, 이건 또, 음, 뭔지 모르겠지만 나중에 외워야 될 것 같다. 나와 형은 불로장생의 약을 찾는 마지막 단계에 와 있어. 그렇구나. 진시황인가? 골문지, 뭐, 입군지, <laughs> 꼭지. 아, 아, 어, 어, 음, 아, 잠시만! 잠시만, 잠시만. 음, 뭐야, 뭐야. 음, 뚱뚱뚱뚱뚱. 아닌데. 얘는 저기가 어디지? 으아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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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<laughs> 문제가, 아, 아, 알았다, 알았다. 아닌가? 에헤! 이건 뭐야? 동물 순서는 아직 단서를 모르죠? 밑에도 있긴 하지만. 잠깐만. 응? 동그라미, 동그라미, 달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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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어, 어, 아. 해. 응? 아, 드래그구나. <laughs> 드래곤지 모르고 열심히 클릭하고 있었어. 응? 이거 아닌가요? 뭔가 더 있나? 뭔가 더 있나? 음, 맞지 않나? 맞지 않나? 아닌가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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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다시? <laughs> 맞는데? 됐는데? 그니까? 아, 위에 다 맞, 아, 그, 아, 그럴, 그런가 봐, 그런가 봐. 헷. 나, 아, 여기 또 있어. 아, 잠깐만. 밑에서 가운데가 달. 눌러볼까? 아직 안 되고. 날씨가 전경이 좋네요. 음, 또, 아, 잠깐. 그림에도 뭔가 있다. 배. 그리고 육 번도 달. 됐다, 됐다. 아, 망원경. 망원경이면은, 어. 아, 어, 나와있다, 나와있다. 잠깐만, 우리 실루엣만 보고 맞춰봐요. 맨, 이쪽, 이쪽, 맨, 왼쪽부터. 토끼? 어, 러스티 레이크 호텔의 손님들이다. 토끼, 비둘기, 멧돼지, 얜 까마귀? 토비 메카, 사타, 토, 비, 타조, 타조가 아니라, 타조가 아니라 공작이자, 공작이죠. 타조라고 생각했지? 응. 얘는, 얘는 무슨 순서로 맞춰야 되지? 맞추는 건 어렵지 않겠지만, 순서가 문제겠는데? 음, 단서가 있었나요? 와, 책을 넘긴다던가. 길이? 아, 음. 뚜뚜뚜뚜뚜뚜뚜뚜. 힌트? 저 힌트가 있으려나? 잠깐만. 아니면 그냥 해야 되는 건가?
음, 여긴, 여긴 다른 힌트는, 음, 왠지 저대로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진하게 엄습해 오기 시작한다. 는 그러면은 색깔 맞춤. 음, 사실 어떻게 하는지 잘 감이 안 오는데 잠깐만. 아니야. 어, 색깔 어떻게, 응. 같은 색깔이 이어져야 되나요? 아이, 비켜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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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녹색도 쭉 이어주고. 이렇게 해서 그러면은 이게 여기 가겠고. 아이, 치워라. 아닌데? 잠깐. 아, 어, 어, 얘는 얘 어디로 가야 돼? 잠깐만. 나의 내가 멈추었다. 이쪽인가? 이게, 아, 이게 시작. 안, 십자가로 시작인가? 아니, 그러면 갈색 옷. 빨갈이 시작. 아. 에? 에? 그러면은 뭔가 끊기는데? 아닌가? 끝 아니야? 끝? 아닌가? 어, 잠시만. 아, 됐다. 끝이구나. 응. 응, 끝이겠네요. 아, 또 뭔가 장기가 나오겠죠? 음, 어, 안 나왔네. 예상 밖이다. 음, 그럼 이거 했고. 아, 어. 가, 역시 같은 해에 일어난 일이에요. 불로장생의 약을 찾았나 본데? 아, 어, 또 뭐야.
어, 뭔지 전혀 모르겠다, 일단. 어? 아, 무게, 아, 무게 나는, 아, 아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아, 잠시만, 잠시만. 일단, 플러스가 일이야. 사각형이 이야. 플러스가 일이고, 사각형이 이고, 그러면은, 그러면 둘이 합치면 삼이잖아요? 아, 잠깐만, 나 기억 좀. 메모를. 네모 이. <laughs> 애쓴다. 얘는 더, 더 무거워. 얘가 똑같네. 그러면은, 아, 그만해! <laughs> 물결이 삼이야! 물결이 삼이래. 그러면은, 아! 어, 그럼 동그라미가 오다. X가 사고. 됐네, 됐네. 자, 정리해봅시다. 플러스 일, 사각형 이, 물결 삼, 어, 동그라미가 사, X 오. 아, 진짜. <laughs> 도움이. 그러면은, 삼, 사, 사, 오 이렇게 넣어야 된대. 삼, 사, 사, 오? 사, 사, 오. 끝? 아닌가? 이게 아니니? 이게 아닌가요? 나 뭐 틀리게 했어요? 알려줘. <laughs> 음, 어, 어, 계산은 맞았던 것 같은데, 같은데, 삼, 사, 사, 오, 모르겠다. <laughs> 채팅창 올리느라 기억 못해. <laughs> 헤헤헤, 것이다. 일단 다른 거 보자, 그럼. 아, 근데 이, 이 문양 되게 신경 쓰인다. 이것도 다 뭔가 까마귀와 까마귀와 시체. 어, 연금술사 형제. 그리고 뭐? 삼사라? 삼사라 어디서 들어봤는데? 뭐였지? 삼사라가 뭐예요? 들어봤는데? 음, 우와.
너무, 너무 심오한 게 많다. 어? 얘한테도 뭘 줘야 될 것 같고. 응, 옆으로 못 가? 아, 일단 저걸 갖다 줘야 되는데. 아, 이, 이 엘릭서는 가져다 준다, 뭐를? 어, 이터널 영생을. 어, 영생을 가져다 준지, 어쨌든. 어, 아, 나 뭐 놓친 게 있나? 놓친 게 있나? 제가 잘못했나요? 숫자를 잘못 추리했나? 플러스 일. 사각형 이. 그럼 다시 해봐요, 뭐. 다시 하는 건 어렵지 않나. 이렇게 두 개가 있어. 일 더하기 이는 삼이잖아요. 그래서 얘를 올렸어. 그랬더니 같아졌어. 그럼 얘가 삼이잖아. 그럼 이쪽은 오예요? 어? 아. 어? 에? 에? 아, 육이구나. 아, 그렇구나. <laughs> 육이구나! 어, 어, 그래. <laughs> 어쩐지 이상하더라. 어, 근데 잠깐만, 그렇다고 해도. 아, 맞지? 아, 잠깐만. 아까 나 동그라미가 사라고 했는데 내가 잘못한 것 같은데? X가 사인데? 그렇네. 잘못했네. 그래, 게임은 거짓말하지 않아. 그렇네, 그렇네. 다시, 삼, 사, 사, 오. 아, 나은칭, 어, 안녕히 가세요. 잘 자요. 다음에 와요. 어. 그니까, 채팅창 올리는 그런 짓 하지 말고 내가 잘하는지 못하는지 보고 있으라고. 에이, 진짜. 야야, 먹어, 먹어. 아, 걔한테 주라고? 시, 실험체니? 아, 구티님 다시 어서오세요. 바빠서 제가 미처 못 봤네요. 일단, 변함이 없는데? 어? 꽝, 지금.
음, 여기부터 가야겠지? 깨어남. 근데 죽었다가 깨어나는 거인 것 같은데? 뭐 있어? 코인. 아, 이건 또 뭐야? 아, 아, 이거 맞추는 거? 하. 어, 어, 잠깐, 잠깐. 퍼즐이, 퍼, 퍼, 퍼즐이 등장했다. 음, 아, 일단은, 어? 밑받침으로 갈게, 갈, 밑받침으로 들어갈 수 있는 게 뭐가 있지? 얘는 아닌데? 위고? 아닌데? 아닌데? 얘는 누가 봐도 머리잖아. 나 지금 다 해봤어요? 음, 안 되는, 합쳐야 되는 거 아니야? 아닌가? 아, 됐구나. 아, <laughs> 아니, 드래그 했는데도 안 되길래 아닌 줄 알았지. 거참. 이렇게 나를 속이나. 에이. 이거고. 뭐야, 얜. 이거는, 여긴, 아니구나. 어, 하, 아이, 해. 아니야, 이거? 아, 근데, 아, 참 가슴이 안 맞구나. 안 되겠구나. 어, 잠깐만. 뭔가가, 뭔가가 비었어. 얘는 어디야? 어디지, 얘? 얘는 어디지? 얘 무슨 부분인지 모르겠는데, 이거. 음, 나 뭐뭐 안 해봤니? 이거는 또 어디야? 아! 오른쪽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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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이렇게, 이렇게 받침대가 있는 거구나. 아, 아, 알았다, 알았다. 알았습니다. 이해했습니다.
에이. 야. 허. 아. 젠, 젠가탑 다시 쌓는 것 같아. 이 미묘함. 하. 아닌가? 맞을, 맞을 건데? 응. 하고, 바로 가면 안 됐나? 어, 된다. 어. 힘들다. 지금, 지금 마우스를 잡은 손에 손, 힘이 들어가. 와, 켄짱 어서와요. 켄짱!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캔부짱 생일 축하합니다. 와! 선물! <laughs> 선물! 이 아저씨, 비밀 친구 아저씨 선물을 받아줘. <laughs> 헤헤헤. 와, 생일 축하해. 태어나줘서 고마워요. 히히. 어, 착한 아저씨야, 생긴 건 이래도. 아, 코인, 코인 눈인갑다. 아니네? <laughs> 선물 부술 때. 어, 어, 어. 히히. 왜 흑흑이야? 오늘, 응, 오늘 캠장 생일이에요. 는 아이디 보고 한 거지만. 와! 아, 감사하긴. 캠장을 볼 수 있는 우리가 감사해야지. 히히. 진짜 축하해요. 오늘, 오늘, 오늘 하루 어땠어? 어땠어요? 오. 어. 휘? 응? 응? 아. 눈 어느 손에 끼워야 할까나? 이거를 못 움직이니까 여기다 끼워야겠네. 어? 아니야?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? 잠깐만. 얘 움직, 아, 움직이는구나. 그럼 이 손. 에? 아, 저, 얘를 치우고 끼워야 되는 거야? 아, 아! 리셋. 리셋 안 된다. 아, 그리고 옆으로만 갈 수 있구나.
음, 아, 그러면 이거 좀 생각을 해봐야 되잖아. 무턱대고 하면 안 되잖아. 어, 릴렉스. 어, 그리고 새끼손가락 못 끼운다? 어, 엄지는 끼울 수 있니? 그것도 안 돼. 어, 음, 세 개까지 끼울 수 있고요. <laughs> 어, 그건 알았어, 이제. 그러면은, 저 순서를, 어- 순서를 어, 어쩔까? 는 금방 되겠구나. 짠. 아! 아! <laughs> 산 넘어 산. 잠시만. 비교실에. 어, 아, 잠깐만. 어, 근데 세 개까지밖에 안 되는 거 아니야? 어, 그쵸. 그러면은, 어, 어, 안 되는데? 제 머리가 스탑했다. 어, 아닌데? 아, 오, 오늘 나의 무덤은 여긴가? 근데 이거 리셋 어떻게 하지? 리셋이 되면은 좋은데, 그러니까, 리셋이, 리셋이, 리셋이 되지 않아. 음, <laughs> 생각할 시간을 달래. 어, 일단 드리고 있자, 생각할 시간. 전 저 혼자 해보고 있을게요. 아, 근데 내가 계속 움직이면 생각을 못 하는구나. 그, 그거는 여러분 사정. <laughs> 아니, 움직이지 마요. <laughs> 잠시만! 멈춰봐. 아, 진짜. 아, 아, 웃으면 안 되는데 너무 웃긴다.
중지의 은반지를 약지로. 음. 음, 그리고, 어... 아, 여기서 나 해보면 안 될까? 안 되니? 안 되려나? 때로님 어서오세요. <laughs> 그냥 해라. 난 모르겠다. <laughs> 아, 나 그렇게 날 포기하지 마. 잠깐만. 그, 그렇게 날 포기, 포기하는 건 안, 안 돼? 음, 그런데 진짜 좀 그렇긴 하네. 아, 어떡해. 아, 이 망할, 이 마, 망할 호기심이 날 지옥으로 이끌었다. 약지로 전부 보석 반지. 지금 이 여기, 여기 나오는 모양대로 반지를 끼워야 되는데요. 어, 어, 네. <laughs> 그게 힘들어서 지금 이러고 있어요. 음, 중지로 은반지. 아, 못 움직이지 않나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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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바, 바로 옆으로, 바로 옆으로 가는 게 아니. 아, 아, 미치겠다, 진짜. 아, 아니, 어쩐지 어렵더라. 아니, 아까 안 되길래. 아, 아, 진짜. 와, 어이 털려. 아, 어쨌든 스스로 했다. 도로로님 어서오세요. 지금 이 방은 대략 멍한 상태입니다. 네, 도로로님 오랜만이에요. <laughs> 네가 나에게 우유를 줬어. 아주 신선한 우유를 말이지. <laughs> 아, 귀여워, 잠깐. 귀여워, 이거. 놀랐어, 놀랐어.
<laughs> 잠깐만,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, 그 다음에. 이거는 뭐야? 어, 아니, 이거 무서운 건 아닌데 분위기가 상당히 그렇네요. 사다리 아니에요? 못 올라가? 네, 지금 에이, 여러분 이럴 때일수록 웃어야죠. 행복해서 웃는 게 아니라 웃어서 행복한 거예요. 석상 아래. 아래? 어, 아, 아. 난 칼 어디다 쓰지? 칼. 혀를 자르라고? 혀? 에? 에? 아, 에. 나만 아는 게 없네. 그럼 혀를 여기 담그나? 으. 이거, 이거 보니까 옛날에 본 만화 생각나.